다음은 삼각형 세변 길이를 small abc라 할 때 어떤 삼각형일까 물어보면 이거는 인수분해하는 문제죠. 자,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인데 지금 A는 3차고 B도 3차고 C도 3차고 B도 3차, 아, B는 2차네. 자, A는 3차, C도 3차, B는 최고차항이 2차니까 차수가 낮은 B에 관해서 내림차순 할 겁니다. 자, 그럼 B제곱이 여기 있고 여기도 B제곱 있으니까 B제곱으로 묶어내면 A 플러스 C 그놈의 B제곱이 될 것이고, 이렇게 B제곱 다음에 B가 나와 있는데 B가 없어. 맞지? 나머지 다 상수항이 되겠네요. 자, 나머지 다 한번 적어볼게. A 세제곱에 마이너스 C 세제곱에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B제곱 C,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C 여기 되겠네. 아니지, B제곱 C는 아니지. B로 묶어냈으니까 미안합니다. 자, B제곱 여기까지 묶어냈으니까 B로, B 없는 거, A제곱 C 이렇게 마이너스 AC 제곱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는 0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차수가 낮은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하게 되면 각각의 항에 2차항, 상수항, 1차항에 공통인수가 있든지 그런 상황이 있든지, 또는 요 전체가 우리 상수항인데 상수항이 인수분해 되는 거죠. 자, 근데 인수분해 지금 눈에 보이죠? 요놈 부분적으로 한번 해볼까? 요놈은 A-C 공식이니까 다 외우고 있을 거죠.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A제곱에 플러스 AC 플러스 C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요놈 또한 마찬가지로 AC로 묶어내면 A-C라는 AC로 묶어내면은 A-C가 됩니다. 그렇죠? 지금 이렇게 되는 상태고, 그러면 결국은 여기 A-C가 또 상수항이 공통인수가 있으니까 상수항은 인수분해하고 있는 상태죠. A-C로 묶어냅니다. A-C로 묶어내드리면 A제곱에 플러스 AC에 플러스 AC에 적대 플러스 AC 플러스 C제곱이 되고 플러스 또 AC가 되네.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지금 상수항을 대한 인수분해한 거죠. 요 놈은 한 번 더 적어줄게요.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 요 놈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고, 나 지금 상수항을 인수분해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상수항 요 상태에서 보니까 요 놈이 또 A제곱 플러스 AC, AC니까 2AC가 되잖아. 2AC. 어? 2AC? 뭐니? 여러분들아. 보이나?
요게 또 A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식이죠. 그렇죠? 자, 지웁니다. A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식이죠. 아, 그래. 요게 A 플러스 C의 완전 제곱식이 되는구나. 이렇게. 따라서 요게 지금 상수항이고 요게 B제곱항이니까 또다시 이제 공통인수를 묶어내는 거지. 최종적으로 요놈 요놈이 공통인수가 있네요. 요놈 요놈 한 개짜리지. 묶어내면 자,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C로 묶어낼게요. 자, A 플러스 C로 묶어내면은 자, 이 창은 B제곱이 남아있고, 맞지? 요놈 A 플러스 C를 한 개 묶어내더라도 한 개 더 남아있죠. 원래 A 마이너스는 원래 남아있었고 A 플러스 C가 한 개 더 남네요. 이렇게 됩니다. 요 놈은 제로가 되는 거지. 요 놈은 제로. 이렇게 다 왔네요. 자, 곱해서 0이니까 요 놈이 0이 되거나 또는 요 놈이 0이 돼야 되는데 요건 0이 될 수 없죠. A와 C는 변의 길이라서 양수입니다. 자, 여기 0 된다는 뜻인데 요거 정리 좀 해주면 B제곱 더하기 요놈 합차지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되는 거 알겠죠? 그 놈이 0이 된다는 뜻이잖아. 너무 많이 봤네. 피타고라스 정리죠. C제곱은 그걸 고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될 거니까 결국은 빗변이 C가 되는 직각삼각형이 되겠죠. 답은 5번이었습니다.